사장님이 부장방에 들어가는데
부장님, 이 프로젝트 부장님이 맡아서 해주세요. 이거 잘 완성하면 오십만 원 보너스 있어요. 잘해봐요.
이걸 평사원인 병수 씨가 듣는데
알겠습니다. 제가 잘해볼게요. 걱정하지 마요.
그럼 난 먼저 나갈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렇게 사장님이 나가고 부장은 병수 씨에게 가는데
병수 씨, 이 프로젝트 병수 씨가 해봐.
무슨 프로젝트인데요?
사장님이 계약해온 프로젝트인데 특별한 디자인이 하나 필요해. 일 잘 끝나면 병수 씨한테 삼십만 원 보너스 줄게.
부장님, 저 다 들었어요. 사장님은 오십 준다 했는데 왜 저한테 삼십만 줘요? 다른 사람 주세요. 저는 지금 다른 프로젝트 하고 있어서 안 할래요.
안 할 거면 하지 마. 다른 사람 시키면 돼.
그럼 다른 사람 찾아요.
선영 씨, 이거 선영 씨가 해. 할 수 있지?
감사합니다. 제가 할게요.
선영 씨는 좋아하고 부장은 병수를 째려보고 가는데
선영 씨, 삼십 보너스 준다니까 바로 하는구나? 나 아까 문 앞에서 들었어. 사장님은 부장한테 오십 준다고 했어.
다른 사람이 얼마 받든 전 상관없어요. 저는 주는 대로만 받아요.
그러다 사장이 지나가는데
사장님.
응, 병수 씨. 지난번 그 디자인 부장님이 병수 씨한테 준 거 맞지?
그게요, 원래는 제가 하는 거였어요. 근데 결국 제가 안 했어요. 선영 씨가 하게 됐어요.
왜 그렇게 되었대? 예전부터 디자인은 다 병수 씨가 하던 거잖아?
사장님, 이번 일 부장님에게 보너스 오십 주셨죠? 근데 부장님은 저한테 삼십만 주겠다 했어요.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고 이십 챙기는 거죠?
난 문제 없다고 생각해. 난 부장님이 이걸 잘 처리하기만 하면 돼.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지. 잘 못 되면 책임은 부장님이 질 텐데. 회사에서는 너무 따지기만 하면 안 돼. 계속 그렇게 따지다가는 부장님이 병수 씨한테 일을 아예 안 줄 수도 있어.
사장님, 앞으로 디자인 있으면 바로 저한테 주시면 안 될까요? 저는 부장님처럼 중간에서 돈 챙기지 않아요.
이해를 못했네. 병수 씨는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사람 상대하는 걸 배워야겠다.
회사는 따지는 사람보다 일만 깔끔하게 처리하는 사람을 더 선호한다. 여사장님이 따끔한 충고를 해주었네요. 여사장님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화면 빠르게 두 번 터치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